완전 박지성이야. 아, 뭐야. 나오지도 않아. 아, 짜증나. 벌써 시작해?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거는 우선 뜯어볼게요. 매콤 갈비 파스 떨어지거나 아니면 뭐.
아, 새로 시키고 싶다니까.
아, 드디어 엄청 기다리던 캔디랩 시킨 게 왔는데, 아, 진짜 그 뭐지? 다른 사람들 온 거 보니까 사 번 세트 그냥 시킬 걸 그랬어요. 엄청 고민하다가 삼 번 세트 뭐야? 아, 깜짝아. 뭐야? 안 들어있는 줄. <laughs> 에롤더만 들어있는 줄. 아, 누구를 탓하겠습니까? 안산 저를 탓해야죠. 그러니까 있으면 그냥 무조건 사야 된다. 얘는 에롤더인데 뜯어보지는 않을 것 같고요. 그냥 뒤에 이렇게 사인 있고 그 다음에 앞에 에롤더 전체 사진이 들어있네요. 단체 사진이. 아, 진짜 컨셉이 너무 예뻐서 제발 에스엠 다음 애들 거를 <laughs> 캔디랩 해줬으면 좋겠는 마음. 너무 예쁘다. 완전 얼빡샷인 어, 홀로그램 카드. 아, 저는 삼 번 지성 세트하고 이 번 제노 세트를 시켰어요. 그래서 블러셔 두 개하고 아이 팔레트 하나 왔는데 사실 블러셔랑 아이 팔레트는 중요한 게 아니니까 <laughs> 포카가 중요하죠. 포카가. 포카 때문에 산 건데. 아, 진짜 사 번 세트 살걸. 진짜 저 인생 네컷 너무 예쁘던데. <laughs> 일단 지성이 홀카. 아, 진짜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얼빡샷이라 좋다. 셀카는 아니지만. 꺼내볼까요? 어, 무서워. 음, 약간 그 앨범 포카보다는 조금 더 두꺼운 느낌? 이, 이, 이 착장 너무 너무 예뻐요. 진짜 미칠 것 같아. 아, 이 니트 조끼도 진짜 너무 귀여워. 완전 박지성 그냥. <laughs> 완전 박지성이야. 이게 그 포토매틱 그건데, 아니 포토매틱을 왜 이렇게 진짜 나는 포토매틱이라 해서 이번은 포카가 아니라 그냥 무슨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인생 네컷 같은 그런 건 줄 알았는데. 그리고 제노는 뭔가 포토매틱에 베레모 있는 게 있을 것 같아서 그 제노도 샀습니다. 안 사면 후회할 것 같아서. 역시 베레모 제노였어요. 진짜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진짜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음, 너무 예뻐. 어떡해. 그리고 별로 궁금하진 않지만 한번 <laughs> 뜯어볼게요. 아이 팔레트 이 호 로지 시폰 샀는데, 아, 뭐야. 나오지도 않아. 아, 짜증나. <laughs> 그리고 블러셔. 블러셔는 무슨 색 산지도 모르겠다. 밀키 베이지. 이거 지성이가 바른 색깔? 밀키 베이지하고 이게 런쥔이가 바른 색깔이었나? 퓨어, 퓨어 뭐였는데? 아니네. 페일 피치네요. 페일 피치. 이거 두 개를 샀어요. 아, 근데 제가 눈화장을 진짜 안 해서 사실 블러셔도 잘 안 하긴 하는데 일단 사긴 샀는데 솔직히 안 쓸 것 같아요. 이거는 제 친구가 갑자기 전화해서 어, 주소를 물어봐서 <laughs> 뭔가 했더니 크리스마스라고 선물을 보내준 거라고 하더라고요. 꼭 선물만 한번 뜯어볼게요. 뭔지를 안 알려줘서. <laughs> 아, 귀엽다. 아, 페퍼민트 차하고, 아, 귀여워. 스키틀즈. 그리고 뭐지? <laughs> 토피넛 라떼 이디야 토피넛. 제가 커피를 안 먹어서 토피넛 라떼로 보내준 것 같아요. 그리고 녹차 초코 딸기? <laughs> 뭐지? 녹차 오! 제가 그냥 아무 말 한 건데 진짜 녹차 초코 딸기가 이름이었어. <laughs> 녹차 초코 딸기를 보내줬어요. 제가 녹차 되게 좋아해서 초콜릿도 좋아하고 그래서 뭔가 제 취향에 맞게 이렇게 보내준 것 같아요. 친구야 고마워. 크리스마스인데 맛있는 거 먹자 해서 파스타 시켰어요. 이렇게 사이드 맛있겠죠? 매콤 갈비 파스타, 로제 파스타에 갈비가 진짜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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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들어있어요. 네, 사이드도 진짜 맛있어서 자주 잘 가서 먹습니다. 그냥 애들 영상이나 보면서 <laughs> 먹으려고요. 어디 나가기는 좀 그렇고. 잘 먹겠습니다. 뭐 보지? 맨날 보는 것도 보고 보는 것도 보고 약간 그런 거 좋아해가지고 아, 먹어볼게요. 아, 진짜 맛있겠다. 완전 맛있겠죠? 진짜 고기가 엄청 많이 들어있어서 한 입에 고기 하나씩 넣어도 저는 항상 고기가 남거든요. 돌려줘야 되나? <laughs> 파스타니까 이렇게 안 되지. 먹어볼게요. 음, 맛있겠다. 음, 맛있죠. 아, 그 해찬이 곰돌이 그립톡이 와가지고 음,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거 보고 진짜 너무 귀여워서 제가 일 차 때 샀거든요. 근데 너무 귀엽고 가격도 싸고 잘 쓰고 있어서 얘는 일단 혹시 지금 쓰고 있는 그립톡이 떨어지거나 아니면 뭐 좀 더러워져서 다시 사고 싶을 때 쓸 용도로 일단 하나 더 구매를 했습니다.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케이스에 붙여놓은 그 그립톡인데요. 약간 새 거랑 비교하면 조금 꼬질꼬질해 보이긴 하는데 이게 좋은 이유가 그립톡이 원래 이렇게 가로로 세워지는데 이거는 세로로도 돼서 너무 편해요, 쓰기. 그래서 진짜 엄청 추천합니다.
먹으라고. 아, 새로 시키고 싶다니까. <laughs> 진짜 그 정도로 맛없어.
아, 그 정도야? 야, 그럼 네가 미리 말을 했어야.
이 봉투가 너무 예뻐서 약간 자르기가 아까워. <laughs> 너무 귀여운 봉투에 넣어주셨어.
뭘 찍고 있는 거야?
어, 스티커. 아, 너무 귀여워. 미쳤나봐.
네, 너무너무 귀여워.
너무너무 귀여워. 그 nineties love 있잖아. 그거, 그건데 너무 귀여운데.
거야?
직접 그린 건데 너무 잘 그리지 않았어? 아, 진짜 너무 예뻐. 저 어제도 치킨 먹었는데 오늘 또 치킨 먹어요. 음, 아빠가 기프티콘을 보내주기도 했고, 아, 내일 비욘드 라이브 보면서 먹을까 생각했는데 그거 보, 보면서 치킨을 먹기 좀 힘들지 않을까? <laughs> 뭔지 모르겠지만 뭔가 집중하면서 보면 먹기가 힘들지 않을까 해서 지금 시켰습니다. 웨지감자 세트예요. 너무 좋아요. 교촌 웨지감자 진짜 맛있는 거 여러분 아시죠? 그리고 저는 비에이치씨 순살을 싫어하지만 교촌 순살은 완전 좋아합니다.
다르지 않나요? <laughs> 전 다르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그냥 유튜브로 애들 영상이나 보면서 먹고 싶은데 방금 확인해보니까 계절학기 과제가 있어서 과제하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심지어 제출 시간이 한 시간밖에 안 남아서 지금 <laughs> 약간 타임 어택인데 잘해서 제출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콜라도 미쳤나봐. 다 엎을 뻔했어. 짜잔. 교촌 순살은 레드소스도 줘서 좋은 것 같아요. 이것만 찍어 먹어도 훨씬 훤히 안 질리고 먹을 수 있어요. 맛있겠죠? 이거 바닥까지는 아니에요. <laughs> 방금 왔는데 그래도 맛있어요. 그럼 저는 과제하러 가보겠습니다. 아, 지금 대기 타고 있는데 진짜 아, 너무 떨려요. 어떡해. 이거. 아니 무슨 누가 보면 내가 공연하는 줄. 공연을 엔시티가 하는데 왜 내가 떨리냐고. 아, 진짜 너무 배고픈데 잠깐만. 어제 라면 치킨하고 마카롱도 있어요. 그래서 어, 보다가 배고프면 먹을 생각입니다. 당연히 배고프겠지. 아무도 안 먹었으니까 당연히 배고프겠지. 어떡해, 어두워졌어. 어떡해. 어떡해, 진짜 시작하자마자 어떡해. 아, 어떡해, 나 진짜 떨려. 뭐야? 보스야? 보스로 시작해? 진짜로? 진짜로? 아! 아, 미쳤나봐! 아, 미친 성찬이! 대박! 헐, 태영이 자리 성찬이 왔어. 어떡해, 어, 대박. 아, 도영아, 어떡해, 도영아. 어떡해. 아, 메이민. 아, 해찬이 머리 뭐야, 너무 귀여워. 아, 양이야, 어떡해. 야, 세상에 너무 예뻐, 진짜. 아, 지성아. 아, 어떡해. Without you. 아, 대박. 얼마만이야? 헐. 아, 미쳤다. 이 무슨, 아, 진짜 개빡쳐. 이게 뭐야? 아, 뭐야. 아니, 저 지금 Without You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라이브랑 브이로그 합쳐서 분철 받았는데 아, 갑자기 Without You 보고 있다가 재현이 노래 듣고 있었는데 갑자기 <laughs> 동시 시청기기. 와, 진짜 개빡친다. 와. 아, 잠깐, 아, 어떡해, 안 되는데 빨리 봐야 되는데. 아, 애들 앞으로 이렇게 흰 셔츠에 검정 바지만 입었으면 좋겠다. <laughs> 지금 이렇게 그냥 갑자기 끝난다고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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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렇게 끝난다고? 뭐, 아니 뭐 더 없어? 뭐, 아니 진짜 그냥 이렇게 끝나? 어, 와, 이런 게 어딨어. 비욘드 라이브, 비욘드 라이브 보면서 먹으려고 사왔는데 어, 정신없이 보다 보니까 끝났네요. <laughs> 라이브 한다고 해서 라이브 보면서 먹으려고요. 이거는 로투스고 얘는 황치즈, 얘는 녹차 초코예요. 얘는 그냥 그 뭐지? 머랭쿠키? 그건데 좀 먹었어요 어제. 그래서 아무튼 빨리 라이브 시작했으면 좋겠는데 한 이삼십 분 걸린다고 해서 일단 기다리겠습니다. 아니 라이브도 이렇게 <laughs> 라이브도 이렇게 금방 끝난다고? 안돼 안돼.
내 비욘드 라이브 내놔. 더 내놔. 안 돼. 진짜 끝났어. 진짜 끝났어. <laughs>